내일은 본격적인 농사의 시작을 알리는 절기 소만인데요. 내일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와 소나기 예보 들어있습니다. 비는 오늘 밤 제주를 시작으로 내일 늦은 오후에는 중부 곳곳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예상되는 강수량은 제주 산간에 최고 육십 밀리미터 이상, 그 밖에 내륙에서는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소나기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동반될 수 있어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전국 하늘 흐린 가운데 내일 오전까지 서해안과 남해안을 중심으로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 이십일 도, 부산 이십 도로 오늘보다 높게 출발하겠고 내일 한낮에는 서울 이십칠 도, 춘천과 청주는 삼십 도까지 오르면서 습도가 높아 체감하는 더위는 더 덥겠습니다. 때이른 더위는 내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